커피를 쏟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갔나 봐. 아 시원하다. 와소비카 16불 정도 든. 아까 시장 한국 사람들 비행기 내릴 때 먼저 일어난다고 막 그러는데 전 세계 다 똑같아. 다 일어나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만 그런 게 아니야. 커피를 쏟고 있습니다. 방콕의 첫 느낌은 약간 발리 같다. 1박에 3만 원이라 가성비가 좋아서 왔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너무 평범하다, 그치? 어쩔 수 없어. 너무 늦었어.
Yeah.
두리안 출입금지. 조금은 헤비한 아침.
Not bad though.
공항 근처 숙소에서
이제 시티 근처 숙소로 가는데
16불 정도 드니까 한 15,000원 정도 하네요. 3일간 묵을 방콕 숙소는 복층입니다. 층은 이렇게 침실이 있고요. <laughs> 테라스도 있긴 한데 너무 더워서 이용은 하지 않을 것 같죠? 벌써 더워. 우와, 태국에도 이게 있어.
이거 있는 거 아니구만.
그러게, 여기저기 다 있구만. 너무 무서운데? 너무 무서워. 아, 시원하다.
형 모자 어딨어?
왓아룬까지 왔는데 현금을 놓고 와서 다시 호텔에 갑니다. 진짜 바보같이. 진짜 바보 같아.
여기 다 내가 좋아하는 망고야.
아, thank you.
여기는 옥수수인데요. 이걸 아직 안 먹어가지고. Not bad.
One sticky rice and then one rice dumpling and then 300 gram of this. 아까 시장에서 사온 돼지고기랑 이제 팟타이랑 공심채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더워서 앞머리가 다 젖었습니다.
맛있긴 한데 그렇게까지 아니다.
근데 이 팟타이랑 이거는 진짜 별로다. 너무 돈이 아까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가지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바로 사야 된다는 말을 이제야 이해했습니다.
근데 발리는 그때 살 때 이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아.
맛이 없었잖아, 대신에. 200바트면 얼마지?
만 원.
10,000원? 와, 10,000원이면 진짜 비싸다. 맛있어? 맛있어? 응. 그래서 여기서 나시를 샀는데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샀습니다. 내일이 생일인데 케이크 대신에 카드 사려고요. 너무 이쁘다.
혼자 있었네.
예쁘다. 이거 너무 조롱하는 거 아니야? 한 나라의 대통령을 말이야. <laughs> 이렇게 약간 동대문 밀리오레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냥 잘 찍지 마.
얼굴이 알았어. 얼굴은 안 찍어야겠다. 교통체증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찍히고 있어?
응.
오, 고프로 신기하다.
응.
안녕하세요. 오늘 과소비를 해버렸습니다. 과소비카.
오늘 산 거 보여줘.
오늘 산 거 여기요. 아니 별로 안 산 거 같은데 왜 비싼지 모르겠네. 일단은 이 무에타이를 사고 싶다고 해서 <laughs> 무에타이를 샀고요. 이번에도 흥정에 실패했고 그냥 정가를 주고 샀습니다. 깎아달라고 말하는 게 왜 이렇게 민망한지 모르겠어. 5개 해서 100밧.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너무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아. 이것도 300밧. 생일 축하하려고 이거를 샀습니다. 저희 고양이를 돌봐주고 있는 집 부셔졌다고 엄청 아쉬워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비슷한 게 있길래 이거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쇼니 좋아하는
그 코에다가 이렇게 킁킁하는 그 엄청 minty한 그거.
그 뭐라고 해야 돼? 코에다가 꼽는 거.
Inhaler.
이거 솔직히 필요한 건지 잘 모르겠어. 이거는 근데 이미 포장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뜯기가 좀 그렇다. 이거 두 개는 머그는 사장님이 공짜로 주셨고 이거 두 개는 hand dripper예요. 두 개 해서 1,500밧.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었다. 첫날밖에 안 됐다는 거. <laughs> 근데 현금을 너무 많이 썼어 오늘.
3분의 2 가갔어.
진짜? 오늘 좀 많이 호구 잡히긴 했어. 편의점 추천 메뉴를 사왔습니다.
진짜 유튜브.
<laughs> 진짜 유튜브 같다 이거. 이거 편의점에서 다 데워준다. 좋다.
계란찜, 만두, 빵.
응? 포 같은 거고 유명한 레오 맥주고요. 이거는 딸기 요구르트 립톤 아이스티인데 탄산이 들어간. 뭔가 특별한 맛은 아닌 것 같지만
뭐 써있는지도 모르겠어.
<laughs>
Yes.
오! 먹어봐. 오늘은 늦잠을 자고 아침은 또 이렇게 편의점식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권이 필요하구나.
우리 라피카드 만들었다.
짜잔!
귀엽지? 아까 여기 눌렀는데.
아, 나 추운 건 아니야.
뭘 째려봐. 우리 이거 먹어봤었나? 어디? 완전 맛있어. 어? 그러고 보니까 커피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지 않아?
딸기였네. 어.
딸기야? 너 그냥 망고? 난 매운 망고. 맛있다. 친구들이 방콕 갔다 오면 꼭 사오는 망고 젤리랑 콘 젤리. 그래서 안 사기로 했습니다.
This one organic, which is 400 a kilo.
Yeah.
Got the normal, not organic. It's like 80 a kilo. Which one you want?
Let's get no more. Let's get no more. Don't need organic. It's alright.
But it shouldn't be hard. If it's hard, it means it's bad one. It should be a bit soft.
Soft.
Okay. How spicy?
Be quite spicy, isn't it?
Yeah. Just on the bowl, okay?
That's okay.
หนึ่งที่ขอบคุณค่ะ
Bon appétit. Something like this.
Enjoy.
Enjoy. 오, egg yolk 내려간다. 야! <laughs>
คือเราถ้าอย่างของอ้อยอ่ะต้องคือถ้าสีต้องติดน้ำต้องยิ่งเม็ดสีเยอะหรือว่า
너무 마음에 드는데?
걔도 다 했어?
어. 지금 바쁘대. 시간이 부족하대.
어?
아! 맞아, 맞아. 저거 엘 엄마가 준 거.
Better one. We also have 이따 와요.
네.
한국인에게 가장 유명한 4가지 메뉴로 시켰습니다.
여기 한국인도 많이 왔나 봐.
오, 여기 구글 리뷰에 있는 대로 그대로 시켜봤어요. 이거는 오이가 들어간 샐러드고요. 치킨 볶음밥. 원래는 그 crab 들어간 걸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저거는. 그리고 돼지갈비찜. 이거는 soft shell crab noodle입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매운맛이다.
이거 뭔가 쫄면 같다.
맛있지? 그 파파야 샐러드는. 근데 seafood가 들어가요.
아,
물은 공짜가 아니었다.
저도 That one looks like a one you should go.
솔직히 싼 편은 아니야.
근데 삼성은 아니야.
너무 힙한디. 이 힙함의 완성은 야돔입니다. <laughs>
이거 그냥 패키지 남은 거 그냥 와.
오, 그러니까 잘 만들었다. 아, 여기 커피. 아, 근데 plastic waste 많이 한다고. 아, 그래서 다 커피 봉투였구나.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
좋아 보이는데?
잘 어울려, 두리안 티셔츠. <laughs> 팟타이 어때? 팟타이 티셔츠.
아, 그래.
저는 망고스틴을 샀고요.
두리안.
네, 두리안과 망고스틴입니다.
Rose, is it called rose apple?
아, 그래. Rose apple? Rose처럼 안.
Travling in Thailand.
로컬 식당 첫 도전. 네, 눈치껏 이렇게 그림을 보고 시켰습니다.
야, 괜찮다.
너무 좋아. 죄송.
아,
죄송. 여기서 계속 먹어도 되겠다. 그치? 너무 맛있는데? 짠.
That's like a
아, 한 번만 말해요. 몇 번을 말해. 유명한 터미널 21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터미널 21에 있는 아이스크림 가게인데
태국 로컬 친구가 추천해줘서 와봤습니다. 여기 두리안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맛있다고 해요.
음. 음. 향이
근데 왜 먹는지 알 것 같아. 그 이상한 향을 참으면 되게 달고 부드럽긴 해.
맛있어.
여기 진짜 유명한 곳인데.
이건가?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집에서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그니까 뭐
이거야.
오늘 사원에 가는데 바보처럼 반바지를 입고 와서 혹시 몰라 그냥 긴 바지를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또 돈을 쓰다니. 아니야, 태국 오면 누구나 코끼리 바지 하나쯤은 사니까. <laughs>
뜨겁대요?
엄청 엄청 뜨거워.
그래?
맛있다. 나는 맛있어. 너는?
맛있어.
여기도 많이 많아요. 양념과 여러 가지 있습니다. 망고도 초록색 망고가 여러
아루타야?
응, 아유타야.
아루타야.
물론 이게 온전했다면 더욱 아름다웠겠지만 근데 또 사실 이렇게 망가진 것조차 또 하나의 역사니까.
그러면
뭐가 유명하더라? 이건 거 같아. 스윗골.
어.
This one sweet golden egg. This one coconut.
오, 저게 슈림프인가 보나. 저거 맛있겠다.
알았어.
Oh my god.
야! 너무 오래 냅뒀나 봐. 언니가 2개 더 줬어. 와. <laughs> 이렇게 해서 60바트야?
음.
오. 내 입맛엔 코코넛이 제일 맛있어.
But I don't know if it's
닥치려고.
사과는 아니야. 다른 텍스처야. 잘.
뭐? 나 옛날에 dragon fruit.
이거 알아서. 근데 알아서 빠진다.
우와! 뭔가 오늘 여행 마지막 날 같아.
왜?
어? 모르겠어. 그냥 오늘 왠지 여행 마지막 날 같아.
막 시작인데 지금?
너무 피곤해서 <laughs> 지금 마지막 같나 봐. <laughs> 어떡해.
피곤해.
와, 그럼 이거 거의 10,000원어치야.
어.
진짜 많다.
<laughs>